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찬송가 491장인데 <coughs> 반주자가 없는 관계로 <laughs> 1절, 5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전도서 9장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전도서 9장 13절에서 18절인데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릴게요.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에 그 성읍 가운데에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리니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아멘. 엄청난 그 좋은 교훈이 될 수 있죠. 이 예화인데 내가 그걸 봤다는 거죠. 해 아래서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어떤 한 사건을 봤는데 매우 작고 인구가 많지 않은 성읍에 큰 나라 왕이 와가지고 군대를 동원해서 그 성을 무너뜨리려고 애워쌌다는 거죠. 그 성을 무너뜨리려고 하는데 성 안에 가난한 지혜자 한 사람이 그 성을 구했다. 지금 그 얘기잖아요. 그 가난한 지혜자, 그 지혜자가 그 성을 구했다, 건졌다, 살렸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런데 뒤에 말을 뭐라고 하죠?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은 없대요. 마치 뭐 예수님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또 당시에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선지자들이나 예언자들을 지칭하는 걸 수도 있지만 그래서 이 지혜가 어떤 힘보다 낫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 작은 지혜가 큰 나라를, 한 나라를, 한 성읍을 구할 수도 있다. 그걸 전도자가 <clears throat> 솔로몬이 실제로 봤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실 이게 되게 좀 앞뒤가 좀 잘 안 맞는 내용인 게 우리 상식선에서는 이 강한 군대가 그 작은 성읍을 치는데 어떻게 지혜자 한 사람이 그 성을 건질 수 있을까? 세상 논리로는, 힘의 논리로는 좀 불가능하죠. 제가 요즘 되게 재밌게 보고 있는 그 국제 정세가 하나가 있는데 그게 베네수엘라예요. 미국이 지금 베네수엘라에 항공모함을 파견을 했죠. 궁금한 거예요. 왜? 그런데 뭐 표면적으로는 마약인데 그 내면의 정치적인 어떤 복잡한 것들이 다 관련돼 있잖아요. 여러분, 중국이라든지 러시아가 베네수엘라에 이 원조를 하고 돈을 지원하고 또 베네수엘라의 그 부패한 대통령이 뭐 그걸 백 삼아가지고 또 마약을 군대가, 나라가 마약 장사를 하는 뭐 이런 명분을 줘서 이제 미국도 들어갔는데 미국이 이익이 없으면 베네수엘라에 저렇게 가지 않을 텐데, 근데 그 베네수엘라에 어떤 자원이 있는지 어떤 이익이 있는지 뭐 이런 게 아주 재미가 있어서 저도 이렇게 요즘 종종 찾아보는 기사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전 세계 나라는 엄청 패권을 다투려고 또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많은 정치적인 활동들을 하고 또 물밑 작업들을 하고 또 명분 싸움을 하고 또 실제로 그런 힘과 권력을 가지고 또 그러면서도 다 자기들은 선이라고 얘기를 해요. 다 자기들은 선이다. 나는 선이다. 내가 선이다. 이런 얘기들을 다 하는 게 이 세상의 국제 정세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 한번 보시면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성경도 다 그런 얘기들이 되게 많죠. 예. 그런데 오늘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난한 지혜자. 가난한 지혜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가난한 지혜자가 뭘까요? 네. 뭐 어떤 주석에는 이 본문에 대해서 작은 지혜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단순히 작은 지혜, 지혜가 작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진짜 가난한 사람이 아닐까? 진짜 연약한 사람이 아닐까? 그러니까 이 사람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졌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없는 사람이, 배경이 없는 사람이, 힘이 없는 사람이 그 지혜 하나로 그 성을 건졌는데 세월이 지나서 그 지혜자가 완전히 잊혀지게 됐죠. 그의 공로는 잊히고 심지어 오늘 본문 느낌은 멸시되었다 이런 느낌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 본문을 읽고 이걸 왜 도대체 썼을까? 그냥 가난한 지혜자가 성읍을 구했다 이러면은 믿음의 사람들이 나라를 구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성경은 지혜자라고 하니까 진짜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교회와 공동체를 구하기도 한다. 지혜자 한 사람이 이런 메시지로 전하면 되는데 왜 잊혀지는 얘기를 썼을까? 그가 왜 잊혀지는 얘기를 썼죠? 예. 제가 이 본문을 이렇게 자료도 찾고 묵상하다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솔로몬 입장에서 봤을 때 솔로몬은 엄청난 부와 명예, 어떻게 보면은 이 본문 안에서는 큰 왕이잖아요. 작은 왕을 이렇게 작은 성읍들을 함락시키고 인수합병하고 이런 왕인데 이 작은 지혜자가, 가난한 지혜자가 이 성읍을 살렸는데 이 사람이 잊혀진다는 것은 솔로몬 입장에서는 솔로몬은 자기 이름이 잊혀지지 않기 위해서 더 많은 나라들을 흡수하고 더 많은 금과 은과 보화로 왕궁을 치장하고 또 더 많은 것들로 자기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살았는데, 근데 이걸 왜 기록했냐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나라를 살리기도 하고 공동체를 살리기도 하는 그 지혜는 정말 하나님이 그 지혜를 인정하시고, 지난주 금요일 날도 고린도전서 말씀 나눴죠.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것은 하나님이 상금을 반드시 주신다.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가서 상금이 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인정받지 않아도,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흔들리지 말라는 교훈이 아닐까. 그렇죠? 내가 이 성읍을 살린 걸로 그게 뭐 후대 세월이 지나서 다 잊혀질지라도 그래도 흔들릴 이유가 없다. 왜냐하면 지혜자로 사는 것은, 믿음의 사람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사는 것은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이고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한 삶이기 때문에 사람은, 세상은 그 지혜자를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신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나눌 수 있겠죠. 그러면서 17절, 18절에 이 지혜가 얼마나 강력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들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그러니까 호령, 이 말은 목소리 크고 힘 있는 사람들보다 이 지혜가 힘보다 권력보다 호령보다 혹은 무기보다 낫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실제로 그렇잖아요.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 싸우지 않고 또 대항하지 않고 지혜를 가진 사람들이 이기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내 감정을 가지고 막 싸우고, 요즘 뭐 층간소음이다 뭐다 해서 막 어제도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뭐 학대 같은 것들, 뭐 국제 정세만 있는 게 아니죠. 그 베네수엘라 얘기가 우리 일상에도 있는 거잖아요. 수많은 범죄들이 일어났을 때 보면 다들 힘 대 힘이 부딪혀서 그 자존심 하나 때문에 꺾지 못해서 자기 감정 컨트롤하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 그래서 저는 사람을 죽이면 자기 인생도 끝이잖아요, 사실은. 그 순간에 감정을 억제하고 제어하지 못해가지고 그런 사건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지혜가 뭘까? 성경은 이 지혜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지혜자의 근본이라고 가르쳐주고 이 전도서 말씀을 시작을 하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나라를 살리는, 진짜 위기가 왔을 때 나라를 살리는 사람이고 성읍을 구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상금을 주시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잊혀져도 괜찮다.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말아라. 이 메시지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지혜가 얼마나 강력한 힘인지를 오늘 전도자는 교훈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경고하고 있는 게 뭐예요? 이 18절에 지혜가 무기보다 낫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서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한다.
죄인이 가진 지혜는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한다는 거예요. 이 지혜도 선한 자의 지혜여야지 악한 자의 지혜는 많은 선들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지혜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되겠죠. 지혜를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악한 자들이 가진 지혜는 진짜 많은 선을 무너뜨립니다. 근데 여러분, 악한 자들의 지혜가 더 뛰어날까요? 선한 자들의 지혜가 더 뛰어날까요? 결국은 선이 이기죠. 선한 자들의 지혜가 훨씬 더 뛰어나겠지만 세상에서는 악한 자들의 지혜가 훨씬 더 강력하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악하기 때문에 그 지혜가 굉장히 날카롭고 굉장히 예리하고 또 굉장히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그래서 이 악한 자들의 지혜는 굉장히 이 우매함 하나도 큰 선을 무너뜨릴 수 있다라고 오늘 본문에 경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짧은 전도서 말씀을 가지고 좀 교훈을 얻어야 되겠죠. 자, 우리는 큰 힘보다 참된 지혜를 구하면서 살아야 돼요. 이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있다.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의 심판주, 재판장이시라는 걸 안다는, 우리의 구원자인 걸 안다는 것은 우리 인간에게 최고의 지혜예요. 그리고 그분을 경외하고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그런 사람은 이 세상의 어떤 그 힘의 권력에도 흔들리지 않죠. 여러분, 그게 믿음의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 믿음 가진 사람들이 세상에서 어떤 사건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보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크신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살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지혜라고 지금 오늘 전도서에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 가난한 자의 지혜, 세상 것을 많이 가지지 않았지만, 세상의 것으로 풍요롭진 않았지만 내가 가진 지혜, 저는 이 가난한 자의 지혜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믿음 가진 사람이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이 성읍을 건지고 구원하는 일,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고 또 공동체를 위해서 희생하는 일들을 멈추지 말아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걸 다 알고 계신다라고 우리를 위로해 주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죄를 멀리하라. 이런 교훈으로 마무리할 수 있겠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가 그런 이 지혜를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 그런 거 되게 많죠. 목회자들이 와, 저렇게 개척부터 교회가 저렇게 성장해가지고 와, 저렇게 훌륭하게 하신 목사님이 왜 저렇게 타락하고 변질됐지?
여러분, 저 목사님이 왜 어느 순간부터 권력욕에 사로잡혀서 야망에 사로잡혀서 예전 같지 않으시네? 뭐 이런 목사님들 많이 보셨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본문이 딱 그건 거예요. 어쩌면 이 마지막 18절은 솔로몬이 자기 얘기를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자기 얘기를 하고 있을 수 있어요. 예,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뜨리느니라. 솔로몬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지혜에서 멀어지고 나니까 솔로몬이 원래 가지고 있던 그 모든 지혜들은 선을 무너뜨리는 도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저도 목사니까 늘 그걸 경계하고 주의하고, 물론 뭐 교만할 그 죄 건덕지가 <laughs> 제 주변에는 없지만은 그래도 모르죠. 예, 사람이 얼마나 무서운데요, 여러분. 작은 거 하나에도 무너지는 게 사람인데, 여러분 그래서 한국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게 그렇게 그렇게 훌륭하셨던, 그렇게 영혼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셨던 그런 목회자들이 나중에 보니까 명예 때문에 뭔가 있어요. 권력 때문에 혹은 뭔가 인간의 야망과 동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종종 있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게 오늘 그런 거죠. 그래서 선이 무너지는 거예요. 성경은 공동선을 주장을 하는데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어야 될 공동의 선이라는 게 있어요. 뭐 나중에 우리가 그걸 배울 수 있겠지만 그 선이 무너지게 하는 것들은 개인의 이기심과 그런 죄악들, 은밀한 죄들을 숨기기 위해서 하는 행정들, 내가 지은 죄들을 덮기 위해서 하는 어떤 이 퍼포먼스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그래서 우리는 늘 어떤 삶을 견지하고 살아야 되냐면 가난한 지혜자의 삶을 견지하고 살아야 돼요. 이건 실제로 돈 벌지 말고 가난하게 살라 이 말씀이 아니에요. 세상 것으로부터 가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을 크신 하나님으로 섬기면서 살라는 교훈을 오늘 전도서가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가난한 자의 가난한 지혜자, 가난한 지혜자. 우리는 가난한 지혜자가 돼야 돼요. 그래야 성읍을 구하고 성읍을 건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지혜가 없으면 나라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이 믿음이라는 지혜가 없으면 이 공동체를, 이 교회라는 곳을 살릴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가난한 지혜자가 되도록 우리 늘 기도하고 이 가난한 지혜자가 얼마나 귀하고 하나님 귀하게 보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늘 죄와 죄를 멀리 해야 돼요. 늘 죄와 싸워야 돼요. 죄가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올지 몰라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죄는, 지금 머릿속에 있는 죄는 다 더럽고 추악하고 뭐 나쁘고 이렇게만 생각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죄가 얼마나 지혜롭고 얼마나 그 세상적으로 화려하고 혹은 얼마나 다 합리적이고 논리적으로 우리에게 찾아오는지 몰라요. 솔로몬이 지금 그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내가 무너졌다, 지금 그거 간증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 믿음에 대단한 솔로몬이 그 죄 앞에 속절없이 무너지는 그런 후회가 담겨있는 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정말 가난한 지혜자가 되도록, 세상으로부터는 가난하고 하나님을 크신 하나님으로 경외하고 섬기는 그런 믿음의 삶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선교 주일이어서 조금 여러 행사들이 있고 또 연말이기 때문에 교회 모임들도 동시에 또 많이 구석구석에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교 주일만 딱 하면 좋은데 또 오늘 청년부 예배도 있고 또 여러 모임들도 많이 진행이 되는데 그 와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구석구석에서 있도록 또 잘 준비한 만큼 여러분이 잘 마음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일부 예배가 아니죠. 일부는 특강처럼 듣게 돼요. 선교 특강처럼 듣고 또 저희가 1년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게 허락하셨던 그런 열매들을 나누고 또 선교에 관한 고민들, 기도 제목들을 나누고 또 비전들을 나누는 시간 가지게 될 거고, 점심때 식사를 제공을 합니다. 우리 비브릿지에서 식사 제공을 하고 식사가 끝나고 나면 1시부터 우리 2층에서 우리 주일학교들 선교편지 쓰는 그런 행사가 잠깐 있어요. 여러분 좀 많이 도와주시고요. 또 1시부터니까 애들이 그때까지 밥 먹고 기다리고 이런 시간들이 좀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오늘은 선교 주일이고 또 오후에 예배를 드리니까 다 같이 우리 성도님들이 시간을 뒤로 조금 미뤘습니다. 성경편지 쓰고 우리가 행사가 마무리되면 오늘 오후에는 선교 헌신 예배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같이 예배할 수 있도록, 주일학교 아이들도 다 같이 예배할 수 있도록 마음 담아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특강은 우리 피난처라는 단체예요. 난민의 집이라고 하면 좀 이해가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피난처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거기 간사님께서 오셔서 이 난민 사역에 관해서 우리 교회와 좀 소통을 해줄 거고, 저는 되게 귀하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교회가 편협적으로 폐쇄적으로 선교를 이해하고 있다면 이런 특수한 단체들과 우리가 사역들을 함께 나누고 기도하고 우리가 어느 순간에 또 같이 협력할 수가 있고 마음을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난민 사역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또 난민 사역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는 이게 어떤 역할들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같이 특강으로 듣게 되는데 여러분 아주 좋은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는 오늘 오후 2시에 우리 성교 헌신 예배를 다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오전에는 특강과 이런 우리 선교부장님 또 비브리지 대표님의 또 한 해 사역들 소통하고 나누는 시간들로 진행이 되니까요. 같이 마음 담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손님이 오면 더 바쁜 것 같아요. <laughs> 예, 손님이 오면 너무 바빠가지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하는 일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구석구석에서 살펴봐 주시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좋은 시간 될 수 있도록 내가 스텝이 아닌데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관심 가져주시고 또 마음 담아주셔서 오늘 선교주일 은혜롭게 잘 보낼 수 있도록 기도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힘으로 영혼을 구원할 수가 없거든요. 돈, 물질, 권력, 힘, 아무리 대단한 이 정치와 명예 이런 것들로도 세상에서는 다 얻을 수 있고 큰 성업이 될 수 있지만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겨주신 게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알리는 길이죠. 그래서 그 지혜, 그 믿음, 그래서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가난한 사람이 돼야 되고 하나님을 많이 알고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그런 지혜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성경 가르치고 있어요. 이 지혜를 갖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죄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가난한 지혜가 되지 못하도록 또 가난한 지혜자의 그런 도움을 받고 살아야 될 세상이 그러지 못하도록 죄는 끊임없이 우리의 선을 무너뜨리는 게 죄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교회가 진짜 가난한 지혜자가 되기를 원하고 또 우리 자신이 이런 가난한 지혜자가 돼서 정말 영혼을 건지고 또 교회를 세워가고 또 이 나라의 민족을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그런 작은 지혜자, 작은 지혜들을 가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수많은 악들이 우리 주변에 존재하지만 하나님 그들로 인해서 우리가 낙심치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급이 되시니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은혜 달라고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또 하나 더 기도할 것은 오늘 선교주일인데 오늘 하루 종일 진행될 선교 사역들, 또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들, 또 선교 헌신 예배들, 모든 순서 순서 시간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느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비전과 소명을 주시는지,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될 선교 사역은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소중한 주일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은혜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합심으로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 주시고 힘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온전한 믿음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믿음 아니면 우리가 단 한순간에도 하나님 기쁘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위기 때에 정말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정말로 가난한 지혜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세상으로부터는 가난하고 크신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참된 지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위기 때에 악으로부터 공동체를, 작은 성읍을 건진 지혜자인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이때, 이 위기 때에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 우리 영혼들을 지키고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지혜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지켜보시며 인정하시며 함께 하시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여러분 개인적인 기도 제목과 또 같이 주일 사역 예배 준비하겠습니다.